처음 앱 사용 시 로그인이 필요합니다. 초기 사용자일 때 회원가입을 클릭하여 가입을 합니다. 회원가입은 간단하게 이메일, 비밀번호 입력과 본인인증, 지역 선택 후 완료하면 됩니다. 메인 화면에는 상단부터 배너, 카테고리, 추천 아티스트, 그리고 지역별 추천 아티스트로 나눠져 있습니다. 다양한 섭외 유형 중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. 라인업 중에 마음에 드시는 사람을 클릭을 해서 상세히 볼 수 있습니다. 상세 보기 상단부터 영상 프로필, 공연 관련 금액 및 상세 소개, 섭외 약관, 환불 정책, 마지막으로 리뷰를 볼 수 있습니다. 캐스팅하기를 누르면 캐스팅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상단에서부터 캐스팅할 프로필을 확인을 하시고 공연 선택에서 원하는 공연을 선택, 그 다음 행사명을 입력해줍니다. 공연 성격을 클릭하여 원하는 공연 형태를 선택합니다. 공연 일시를 선택하여 정해줍니다. 그리고 캐스팅 리허설 시간을 클릭하여 원하는 리허설 시간을 클릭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공연 장소를 검색하여 입력하고 요청사항 등 입력하고 금액을 확인하고 캐스팅하기를 누릅니다. 캐스팅 신청이 완료되면 입력한 내용을 확인이 가능하며 하단의 캐스팅 취소와 아티스트에게 문의하기 버튼으로 취소와 문의가 가능합니다. 이상 아티스트 섭외 및 등록 어플이었습니다.